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한국은행이 오일 잠정적으로 발표한 십이월 국제수지에 따르면 지난해 서비스 수지는 삼백사십사억 칠천만 달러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적자 규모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서비스 수지는 이천십오 년 백사십구억 이천만 달러, 이천십육 년 백칠십칠억 사천만 달러로 삼 년 연속 최대 적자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특히 지난해 적자 규모는 역대 이 위로 내려간 이천십육 년보다 두 배 가까이 커져 최근 지속된 수출 증가 효과를 잠식했습니다. 네, 내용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드 배치에 따른 중국 보복 여파와 해외 관광 증가로 지난해 서비스 수지 적자가 역대 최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최근 세계 경제 회복과 반도체 경기 호조에 따라 수출은 늘었지만 여행 수지 적자로 경상수지 흑자폭은 일 년 새 이십 퍼센트 이상이나 줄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서비스 수지가 막대한 적자를 기록한 것은 여행 수지가 크게 악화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여행 수지 적자는 백칠십일억 칠천만 달러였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행 수지를 한번 보니까 여행 수지가 글로벌 금융위기 직전인 이천칠 년에 백오십팔억 사천만 달러의 기록을 넘는 사상 최대의 적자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한국은행은 중국의 사드 관련 조치로 입국자 수가 크게 감소한 반면 출국자 수는 역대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급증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사드 보복으로 인해 지난해 중국인 입국자는 이천십육 년보다 사십팔 점 삼 퍼센트나 감소한 사백십칠만 명에 그쳤다고 합니다. 전문가들 의견을 한번 볼까요? 어, 내국인이 만족해야 외국인 관광객도 만족한다 라는 의견이 있는데요. 일회성 관광을 넘어 한국을 다시 찾고 싶다는 욕구를 만들어야 한다. 볼거리와 먹거리 중심의 단순한 관광에서 벗어나 스토리와 체험 위주의 관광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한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같은 동남아시아 관광객들을 끌어들이는 노력이 좀 필요하다라는 지적이 또 있었어요. 한국을 동경하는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시아인들을 위한 특별한 아이디어 그리고 서비스 마인드가 절실하다는 거죠.
글로벌 마인드란 세계 모든 이에 대해서 열린 마인드, 즉 말하자면 어떤 국가이든 간에 그들을 존중해주는 마음이 있을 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후진국 국민에 대해서 보다 더 깍듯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관광산업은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한 핵심 성장 동력입니다. 국내 관광산업의 매력도를 높여 국내 여행자를 다시 끌어들이고 해외 여행자도 국내로 끌어들이기 위한 매력적인 관광 인프라 구축과 보다 열린 글로벌 서비스 마인드가 절실한 것 같습니다. 이천칠 년 오늘의 직톡이었습니다.